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제가 고추 곁순 정리한 거 그냥 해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엉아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. 그 곁순을 어떻게 했을까? 버렸을까? 먹었을까? <laughs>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냥 영상을 또 갑자기 만들게 됐네요. 이거 고춧잎 당연히 먹어야죠. 이거 무공해예요. 저 소독 안 한 거. 이런 귀한 식재료를 버리면 안 되죠. 이거 사실 고춧잎 제과는 처음 해보는 거예요. 맨날 뭐 엄마가 해주시는 거 먹어보고, 그리고 뭐 식당 가면 이렇게 반찬으로 나오면 먹어봤죠. 이렇게 제가 농사지은 걸 가지고 고춧잎 이렇게 나물 무침 사실 안 해 먹어봤어요. 저 이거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맛있어야 할 텐데. 이 고춧잎 시장에서 이런 거 사기 어렵죠? 이렇게 싱싱한 거 나무에서 금방 따온 건데. 자, 고춧잎 넣어볼게요. 자, 됐어요. 대파, 마늘, 소금 조금, 들나물 효소, 고춧가루, 고추장, 참기름, 깨. 와, 정말 맛있게 생겼어요. 신기하네요. 제가 농사져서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니. 음, 음, 음. 뭐랄까, 그 고추 중간에 가을에 따는 거는 향이 굉장히 진하잖아요. 그렇게 향이 진하지 않은데요? 음, 이 무침 진짜 맛있네요.
음, 이걸 싸가지고 집에도 가져가고 농막에도 가져가고 할게요. 음. 저 지금 농막 왔어요. 여기 근처에 직장에 다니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. 오늘 점심 같이 먹으려고 지금 불렀는데 저 혼자 먹을 땐 대충 먹었는데 또 친구 온다니까 신경이 쓰네요. 그래서 지금 밥하고 있고요. 금방 해서 먹으려고요. <laughs> 계란 후라이도 예쁘게 무치고 있어요. 상추도 몇 장 뜯어서 싸먹게요. 제가 며칠 전에 싹 뜯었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또 먹게 나오죠? 금방 자라네요, 진짜. 날씨가 더워지니까. 자, 이제 제가 심어놓은 들나물 몇 장만 뜯어서 먹어볼게요. 왕고들빼기거든요. 저 이거 잎만 뜯을게요, 오늘은. 왠지 다 뜯으면 아까운 것 같아요. <laughs> 들판에 있는 건 막 뜯어다 먹는데. 아, 자, 왕고들빼기하고, 와, 심지도 않았는데 왕고들빼기가 <laughs> 여기 나고 있었어. 세상에. 대박이다, 대박 횡재. 제가 고들빼기 심어놓은데 옆에 왕고들빼기도 나네요. 힘들어, 밭으로 다니는 거. 평지가 아니라서. 이거 보세요. 아, 엉아들, 제 가시상추라고요, 이거. 자, 여기 좋은데 뜯어 드세요. 좋은데. 왜냐하면 겨순이 나오거든요. 가시상추는 막 뜯어 먹어도 돼요. 겨순이 나오기 때문에. 자, 가시상추 또 뜯었어요. 그 다음에 아, 또 하나 넣고 싶은 거 있어요. 와, 지난번에 심어놨던 당귀예요. 당귀. 당귀도 몇 입 넣어볼래요. 아, 또 심어놔서 이렇게 먹으니 얼마나 좋아요? 연한 데만. 당귀도 뜯었어요. 됐어요, 이제. 충분해요. 널 위해 준비했어. <laughs> 아이고. 아, 널 위해 준비했어.
환상, 환상.
이거 고춧잎 저거 곁순 딴 거 무침해 갖고 오고.
근데
야, 널 위해 밥도 금방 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이거 이만큼이었는데 이거 나온 거야?
진짜. 그려. 왜 대충 얼마 안 돼.
와.
그리고 제가 뜯었습니다. 키운 거. 널 위해 있잖아. 가시상추하고 이 왕고들빼기 당귀 올해 첫 시식이야.
당귀 귀한 거다. 아, 귀한 거다.
첫 시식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너 계란 후라이 나 끝내주지 않니?
어머, 어디 틀에다가 했어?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?
나 끝내주게 잘해 원래 계란. 널 위해 예쁘게 했어.
아니, 뭐 틀에다가 한 것 마냥 했네?
맞아. <laughs>
이거, 이거 맛 좀 빨리 보세요.
어? 먹어봐. 얼른.
아니, 주인장.
아니 먹어봐. 아 진짜 괜찮아.
<laughs> 주인장.
널 위해서 얼른 먹어.
나 한번 더. 한번.
되게 연해.
음, 맛있다. 맛있어.
되게 연해.
음. 이게 옛날에 엄마가 해주시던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런 귀, 이거는 귀한 나물이야.
응.
왜냐면 정말 고추 나올 때 훑어서 딱 한 번만 먹을 수 있는 나물이야.
그렇지. 아니 가을에도 먹어.
응?
가을에도 먹는데 지금보다 향이 진해. 이거는 향 그렇게 진하진 않지. 향이 별로 안 진해. 처음 딴 거라. 음, 그래도 뭐 연하고 맛있다.
이거 양푼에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유, 네 취향껏 비비시라고 거기다 드렸죠. 그 대신 큰 냉면기에다 줬잖아.
난 몰라.
<laughs> 한번 비벼봐. 많이 넣어, 많이.
그러니까.
그리고 있잖아, 이거 당귀야.
그러게.
당귀.
어, 아, 잠시만, 나 손을
그리고 이거 가시상추 왕고들빼기 내가 뜯었어. 이거 왕고들빼기고, 응.
넣으라고?
이거 가시상추 이거 첫 시식이다, 야. 올해 여기다 심은 거. 내가 심은 거야.
아, 아, 난 원래
되게 컸지? 상추에다 싸먹으라고.
아,
근데 지난번에 나 먹는 거 보고 군침 흘렸다며, 영상 먹는 거 보고.
음, 음, 음. 가시상추가 희한하게 생각보다 안 질겨. 부드러워.
그려.
원래는 응, 억세 보여갖고 안 그래, 희한하게.
억세 보이잖아. 그, 근데 안 그래.
아씨, 뜨거. 삼 초 안에 주워 먹어.
짜! 맛있게 비벼볼게요. 이거 오늘 안에 비비겠어? 에이.
그러니까 큰 데다 양푼에 해줘야 되는데.
야, 기다려.
<laughs> 그러니까요.
장갑 가져올게. 맛있게 비벼야지. 써봐. 내가, 아유, 내가 비벼줄게.
음.
고추장 더 내야 되지 않니?
아, 더 넣어야 돼? 짤까봐.
나물도.
아니야. 일단 그렇게 해주시고 나물은 얹어서 먹을래요.
음,
어, 완전 건강식인데? 맛있다.
아직 맛만 보고 뭘 맛있대.
군침이 돌아. 그냥 쳐다보고 있어도.
<laughs> 자. <laughs> 야, 계란 하나 올려야지.
비빔밥은, 비빔밥은 먹어도 먹어도 감사합니다.
계란. 짠!
어디? 응,
<laughs> 맛있지?
응. 너, 아우, 나 계란을 많이 넣으면 이야. 밥이요, 나물이요?
그러니까 밥반 나물반이라니까 진짜.
어.
나물이 더 많아. 당귀향 진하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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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다.
아, 내가 심은 거라고 이거. 아, 오늘 게시한 거 게시.
음, 그러게. 아, 그러게.
왕고들빼기 가시상추 다 오늘 게시한 거야. 널 위해 준비했어. <laughs>
아, 그러게.
자, 이제 맛있게.
음, 음. 아, 맛있다.
맛있냐?
음.
<laughs>
이러니까 너 혼자도 그렇게 그냥 크게 크게 먹지.
너 진짜 혼자 먹어도 맛있어.
전화를 사야 되겠는데.
네가 맨날 영상 보면서 군침 흘리니까 오늘 불렀지.
음, 그러니까.
야, 당귀향이 되게 진하다. 몇 입 안 넣었는데
음, 음, 나.
당귀가 매력적이다 진짜. 음,
음,
이거 상추 뜯었어. 싸 먹어봐.
음?
음, 맛있어. 진짜 맛있다니까. 내가 거짓말 아니라니까.
뻥 아니시네요.
그래요.
상추도 야들야들해.
상추 아주 여린 거 뜯었어.
음.
너 계란후라이 이거 두 개야.
나? 내 거 먹어야지, 그럼.
응, 응, 먹어 이거.
내 거.
응. 원래 계란후라이 네 개 하는데 네가 놀랄까봐 두 개씩 했어. <laughs>
어.
상추 두 개씩. 아, 역시 안 해.
아,
<laughs> 상추 두 개씩 넣어야지.
그럼. 아, 그럼.
원래 세 장씩 넣어야 되는데.
음,
음,
음, 맛있어!
음, 맛있지? 음.
이렇게 먹으면 살찐다고.
살찌니? 풀떼기인데도?
그래도.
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했잖아. 거짓말이야?
아니, 아까 밥이 많아 보였거든, 분명히?
응.
근데 비비니까 입속으로 들어가는 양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, 지금.
나 많이 먹는다 뭘 하지 마. 다 먹을만 하지?
맛있어.
밥 더 비벼 먹고 이 차자.
아, 진짜 그러고도 남을 것 같아.
음.
음.
가시상추. 제가 농사진 가시상추예요. 여기 보이시죠? 가시? 안 따가워요. 이거 싸 먹어봐. 응.
음, 맛있다.
야, 나 당귀 더 심을래. 당귀 향이 너무 좋다.
음.
그냥 왕고들빼기하고 가시상추만 넣고 비빔밥 해도 맛있어.
근데 쓴 거 싫어하는 사람은 살짝 쌉싸름 않을까?
안 써.
안 써?
음.
아, 이 고춧잎이 예술이네. 당귀랑 향이.
음, 맛있다.
어렸을 때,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에서 쉽게 못 사는 게 얘 어린 거, 이거는 나오는 게 아니야.
음, 음, 음,
농사 짓는 사람의 특권으로 먹는 음식이고 또 하나가 열무 어린 거 속 끄는 거.
음. 그렇게.
그거 두 개가 생각이 많이 나.
음.
응.
얼갈이 배추하고 열무 어릴 때 솎아서, 아, 겉절이 진짜 맛있잖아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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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나 며칠 전에 남편이랑 해 먹었어.
음.
먹고 싶어? 그럼 또 해줄 수 있어. 저거 섞으면 돼. 응.
<laughs> 아, 이거 끝내준다.
진짜 맛있어요. 음.
음, 어쩜 이렇게 간도 맛있게 무쳤어. 음, 딱 맞게.
나는 내 주방에서 하면 그냥 간도 안 봐도 딱 때려 넣어도 맞아. 근데 딴 데 가서 하면 잘 안- 맛이 안 나.
네 식재료가 아니라 그런가 봐. 그, 그, 조리.
그러니까 그리고 내 주방이 편해.
어. 음,
천천히 드세요. 너 나물 많다 그랬지?
음,
이거 나물 많다 그랬더니 밥만 남아있네. <laughs> 나물 많이 먹고.
음, 음, 당귀 향이 계속 계속 나.
응, 응.
바람도 시원하게 잘 불고.
계속 감탄사밖에 안 나오지?
음, 음. 액세서리야?
이거 반찬 혹시 몰라서 좀 싸는데 안 먹어. 이런 거.
액세, 액세서리야.
응, 이런 거 안 먹어.
어떡하면 좋아.
거들떠도 안 보고 여기 와 있네. 나 몰랐어. <laughs>
음, 진짜. 나 나물만 다 건져 먹었어.
응.
근데 더 부드러운 것 같아. 잘 키웠나 봐. 농사 잘, 제법 잘 키우는데?
들판에 있는 가시상추도 가시 있고 무섭게 생겨서 그렇지 먹는데 지장 없어.
어.
진짜 연해 아직은. 조금 써졌을 뿐이야.
근데 얘는 안 쓴 것 같아, 왜?
안 써 그렇게.
열어서 그런가? 뭐지, 이유가?
이거를 김치를 해서 조금 숙성될 때쯤 써지더라. 겉절이는 나는 별로 거의 안 써.
아,
근데 이거 나물밥 먹잖아? 배불러서 못 먹지 질려서 못 먹진 않아. 안 질려.
마지막까지 맛있어.
피검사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, 너는? <clears throat> 왜냐면 진짜 계속 산 나물만 먹어서.
나 피검사 주기적으로 하잖아.
응.
육 개월에 한 번씩. 음. 장기 좀 더 심어야겠다. 너무 맛있다.
어, 진짜 맛있게 먹다. 고기보다 훨 맛있는 것 같아.
<laughs>
나도 고기 좋아하는 사람인데.
그래, 난 진수성찬 부럽지 않다니까.
어, 그러니까. 나 고기 좋아하는데 맛있어.
난 내 식단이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야.
응, 맛있어.
음, 다 먹었어.
음.
음, 음. <laughs> 음.
나는 아직 먹는 중 진행형이란.
천천히 먹어.
맛있어.
와, 오늘 친구랑 비빔밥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들나물도 넣었죠. 고춧잎이 주재료였지만 들나물도 넣었어요. 아, 가시상추 왕고들빼기 요즘 최고예요. 안 질겨요. 걱정하지 마시고 뜯어다 드셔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잘 먹었습니다.
<laughs>